희진이의 1분 리뷰, 오늘의 제품 셀프미 케어 칫솔 살균기입니다. 아? 오, 오. 칫솔을 넣고 넣어주면 3분 동안 UVC 살균을 통해서 유해 세균을 99.9% 살균해준다고 합니다. 제품 내부에 내부 발열판이 있어서 충전하면서 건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칫솔을 넣고 건조가 돼서 나오는 거죠. 제품의 헤드와 내부가 분리돼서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. 대충 치워지겠죠? 착 하면 완성. 동봉되어 있는 내부 판과 쇠판과 이렇게 붙이면은 자석을 이용해서 쉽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서 제품이 가벼워가지고 무선 이어폰보다 가벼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머니나 아니면 가방에 쏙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는 컴팩트한 디자인. KSTR 한국표준시험연구원에서 살균력 99.9%를 인증받았습니다. 희진이의 1분 리뷰, 오늘은 셀프미 케어 칫솔 살균기였습니다. 안녕. 상쾌해.